우리 장로님들과 유격자는 담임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지금부터 담임 목사님의 일일팔 한영혼 전도 대축제 시작을 알리는 선포가 있겠습니다. 자리에서 다들 일어나시기 부탁드립니다.
대축제의 그 영광스러운 시작을 선포합니다!
선포합니다.
한 번만 하면 됩니다. 예, 손 내려주시고요. 빵빠레가 나오게 했는데, 아, 예, 예, 그러면은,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다시 한번 우리 이어서 다 함께 구호 제창이 있겠습니다. 시간 구호 제창을 할 텐데요. 음, 구호 제창에 대해서 어, 잘 모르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제가 먼저 시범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저보다 목소리가 굉장히 더 크실 거라 생각합니다. 굉장히 목소리가 적습니다. 더 이게 큰 목소리로 이따가 하실 때에는 더욱더 큰 목소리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먼저 시범을 해보겠습니다. 일일이팔 한영혼 전도 대축제 영적 고지를 점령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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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어, 일일이팔 한영혼 전도 대축제를 선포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목소리를 최대한 이 순간만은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면서 기쁨으로 선포하실 만큼 큰 목소리 내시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손을 내리시고 아, 할 때는 일일이팔 한영혼 전도 이렇게 주먹을 앞에다가 쫙쫙 내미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손 한번 내려보십시오. 할렐루야부터 딱 할렐루야 이렇게 준비하는 겁니다. 자, 준비하시고.